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성경 맥들기 육십일 과 고린도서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 기간 동안에 개척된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가 많은 교회를 개척했지만은 그 중에 가장 탈 많고 분쟁이 많고 말 많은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네, 그렇게 된 배경으로서는 고린도시의 그 배경 자체, 그리고 당시의 사상 등의 영향이 굉장히 컸습니다. 고린도시는요, 어, 헬라의, 당시 헬라 문화권이잖아요. 사교장이다 할 만큼 허영심이 가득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또 바닷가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상업과 교역이 번성하고 돈이 많아지니까 사치와 방탕의 그러한 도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시는 엄청난 음란한 그러한 그 도시였습니다. 고린도 지역의 아크로폴리스라는 언덕에 사랑의 여신이라고 불리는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는데 여기에 여사제가 한 일천 명가량 있었답니다. 이들이 밤이 되면 고린도 시내에 들어와서 매춘 활동을 하고 참으로 그런 음란한 그런 도시. 예. 그래서 그 당시의 언어가 헬라어인데 헬라어 중에 단어 중에 코린티아제스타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 하면 고린도 사람과 같이 생활한다라는 그런 의미인데 타락과 방탕의 삶의 태도를 가르칩니다. 요즘에도 영어 중에 Corinthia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단어는 방탕스러운 사람, 망나니를 의미합니다. 그만큼 고린도는요, 고린도시는 말 자체, 그 자체가 의미하듯이 타락의 심벌 같은 그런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시의 교회가 개척이 돼서 고린도 교회에 어 이제 그 교인들이 이제 예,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근데 고린도시의 그 배경 속에서 타락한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온다고 성도가 된다고 한, 한순간에 변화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의 에, 교회에 어, 좀 너희 도시처럼 그래 살지 말고 좀 올바로 좀 깨끗하게 살아보자고 그렇게 어, 이야기하는 것이 정말 그리스도의 덕스러운 삶을 좀 살아보자, 그런 태도로 살아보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고린도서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그 덕스러운 생활의 자태, 뭐 이렇게 제목을 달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뭐 이런 이렇게 뭐 살면 좋겠다, 덕스러운 생활, 이런 것들이 덕스러운 생활이다라고 그렇게 몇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 어, 덕스러운 생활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요, 고린도서를 떠나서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라면 뭐 성경에서 어떠한 덕을 말하는 것보다도 가장 원초적인 그런 가져야 될 덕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 사회적인 기본덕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회적인 기본덕이라는 건 뭐냐 하면 뭐 성경에서 요구하는 그런 차원 있는 그런 도덕적 차원보다도 먼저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에 사람에게 수여한 원법이다. 예. 사람이라 그러면 지켜야 될 법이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그것을 원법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게 양심의 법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양심의 법을 주시고 양심대로 살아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사회적인 기본덕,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가장 상식적인 선에서 양심에 거리끼는 일이 없도록 그 원법, 양심의 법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사회적인 기본덕이라 이렇게 생각하시고 우리 양심에 따라 살아가려고 애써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에 이제 고린도서 정식으로 들어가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주의를 주는 것이 뭐냐 그러면 덕을 무시하는 종교 감정주의를 탈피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은사가 다양하게 나타났습니다. 고린도 십이 장에 보면 뭐 방언부터 시작해서 뭐 치유 은사, 다양한 은사들이 막 일어나고 있죠. 예. 이런 은사나 현상을 고린도 교회가 굉장히 중요시 여겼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은사나 현상을 이렇게 체험하고 받기 위해 하려고 하는 종교적인 열성이라든지 뭐 기도는 많이 일어났겠죠. 예. 이런 종교적 감정주의는 굉장히 성행했겠죠. 그렇지만은 여기에 몰두하다 보니까 덕스러운 생활, 이거는 두 번째가 되어버렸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종교 감정, 그리고 은사, 현상, 이런 것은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의 그 생활의 자태, 덕을 세우기 위한 보조수단이 되어야 되는 것이지, 그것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보조수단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정말로 예수 믿고 난 이후에 다양한 은사 체험도 중요하지만은 여기에다가 진짜 중요한 것은 덕스러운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 생활의 자태가 바로 서야 된다는 거. 요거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덕을 소홀히 할 때 나타나는 결과들을 쭉 이야기하는데 육신에 속하게 된다. 자기 욕심 따라 살아가게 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삼 절에 너희는 육신에 속한 자로다. 그래서 시기와 분쟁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예. 그러니까 덕을 소홀히 할 때 이런 분쟁이 막 일어난다는 거죠. 예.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어. 예. 이거 없이 같은 마음 같은 뜻을 온전히 좀 합하면 좋겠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많이 해나갑니다. 그리고 덕을 소홀히 할 때 나타나는 결과로서는 어린아이가 된다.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 삼 절에 보면 너희가 신령한 자가 되지, 되지 않고 어린아이가 처럼 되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희를 어린아이에 대한 같이 한다. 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어린아이라 그러면 긍정적인 면, 부정적인 면 뭐 두 가지가 다 있는데 양면성이 있는데 여기서는 부정적인 면을 이야기하죠. 어린아이의 부정적인 면, 면은 뭡니까? 안 되면 떼쓰는 거죠. 그리고 유치하다. 지극히 자기중심주의다. 뭐 이런 것을 들 수 있겠어요. 예. 남을 배려하는 덕을 쌓아서 어린아이의 이기주의를 탈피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마지막으로 가르치는 것은 진짜 성경에서 하나님 백성들이 가져야 될 세 가지의 중요한 덕이 있다. 그게 뭐냐? 믿음, 소망, 사랑, 신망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 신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뭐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 예, 이 믿음도 여러분 어, 믿음입니다. 그렇지만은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보다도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우리 인생에 살아가는 동안에 부딪히는 수많은 문제들을 예수님의 그 품성, 예수님의 약속에 의존해서 살아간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믿음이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소망, 예, 망인데요. 이거는 뭐냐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했으니 앞으로도 내 앞에 있는 모든 문제점들을 하나님 뜻대로 되어질 것이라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망은요, 믿음의 토대 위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 애는 뭐냐면 따라서 그리스도인의 모든 삶은 다른 사람에 대하여 사랑의 마음으로 대해라. 예. 하나님은 사랑이심으로 예. 하나님의 거룩한 원칙은 사랑이어야 한다. 이거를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향한 그런 배려하는 마음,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런 덕스러운 삶을 살아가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신망애, 이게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삼덕입니다. 삼대 덕입니다. 이걸 명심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그리스 고린도 교회 고린도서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가져야 될 덕이 무엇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신망의 덕을 가지고 주를 의지하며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을 품으며 격려하며 배려하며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